아, 이거 참 남자한테 좋은데 설명할 길이 없네 하는 성분들 많죠. 대부분 이 한약 제제로도 많이 활용되는 식물 성분들이 많은데요. 오늘은 그 대표적인 성분들인 야관문, 복분자, 그리고 옥타코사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야관문입니다. 제 예능 프로그램에 언급되면서 남자한테 참 좋은데 하는 이 대표적인 성분으로 떠오른 야관문. 이 밤의 문의 빗장을 연다니 닫는다니 하는 이름의 유래 때문에 더욱 정력에 좋을 것만 같은 이 야관문은요, 밤이 되면 잎이 서로 붙었다가 아침이 되면 펼쳐지는 특징 때문에 붙어진 이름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자, 야관문의 순 우리말은 비수리인데요. 식약처에서는 이 비수리 추출 분말, 즉 이 야관문 추출 분말 성분을 하루 천이백오십 밀리그램 섭취 시에 갱년기 남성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는 기능성을 인정하고 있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사실 이 비수리의 경우 세간에 알려진 것처럼 정말 정력을 올려주는 성기능 영양제라고 하기에는 다소 자료들이 좀 미흡한데요. 어, 실제로 이 한의학에서도 간과 신장을 보한다는 내용 정도가 적혀 있고요. 그 외에 만성 기관지염이나 기침에 활용할 수 있다는 내용 정도가 있습니다. 또 지금까지 야관문으로 진행된 연구들도 주로 이 항산화 작용이나 항균 작용, 염증을 완화하는 작용, 혹은 이 혈액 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어서 피부 노화 방지, 피부 재생 효과 등과 관련된 연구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사실 자양강장 혹은 정력 증진을 위한 약재로서의 근거는 미약한 편입니다. 다만 이 동물 실험에서 야관문 추출물을 육 주간 투여한 전립선 비대증 쥐에서 전립선의 무게와 전립선 비대를 유발하는 호르몬의 수치가 감소했다, 이런 연구나요. 이 성기능과 관련된 세간의 속설을 확인하기 위해 코끼를 이용해서 음경 해면체 평활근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을 때 영향이 있었다는 정도의 연구 결과가 있기도 합니다. 정리해보자면 야관문에는 플라보노이드나 폴리페놀과 같은 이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해서요. 주로 항산화, 항염증 등의 목적으로 기관지 건강, 피부 재생 등을 위해 많이 사용되는 성분이고, 이 야관문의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며, 식약처에서는 남성 갱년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인정받은 제품이긴 하지만 발기력이라던가 성욕 증대 등의 효과와 관련해서는 효과가 크게 인증된 바는 없으므로 이 정력 향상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좀 과도하게 부풀려진 경향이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복분자. 복분자 역시도 요강을 엎어버린다는 이름 때문에 옛부터 남성 성기능에 좋다는 이미지가 강한 약재죠. 자, 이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에 따르면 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항산화제 성분인 안토시아닌을 포함하고 있어서 체내 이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서요, 노화를 방지한다, 이런 얘기들이 있죠. 자, 복분자 역시도요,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성분, 그리고 비타민씨 등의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한 것은 맞습니다. 그래서 이 눈 건강, 피부 미용, 또 노화 예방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. 이 직접적으로 성기능과 관련된 연구의 경우는 이 동물 연구에서 십삼 퍼센트의 복분자주를 오 주간 섭취시킨 쥐와 토끼에서 테스토스테론 함량이 열여섯 배 증가하였고, 이 스트레스와 갱년기 장애에 의한 성기능 저하 현상을 보이는 남성 대상자에게 하루 세 번 이십 일간 이 복분자와 한약재 혼용 음료를 복용하게 한 후에 성욕이나 발기력, 사정능력, 성생활 만족도 등의 지표를 설문한 결과 이 복분자 혼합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서 복용 후에 성기능 개선 효과가 증가하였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연구들이 시행된 것은 고창 농업기술센터 복분자 시험연구소로서 복분자는 고창의 특산물이죠. 또 이 질적으로 잘 설계된 대규모 임상 연구가 아니기 때문에 성기능 영양제로 복분자를 드세요 라고 하기에는 다소간의 무리가 좀 있습니다. 참고로 이 식약처에서 인정하고 있는 복분자의 기능성 내용 역시도 성기능이 아닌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죠. 따라서 이 성기능 향상을 위해서 복분자 주를 과도하게 드신다면 오히려 이 알코올의 영향으로 성기능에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뭐든지 적당히 드시는 게 좋겠죠. 자, 다음은 옥타코사놀입니다. 옥타코사놀은 쏘팔메토와의 조합으로 이 남성용 제품에 많이 포함되어 있죠. 자, 이 옥타코사놀을 이야기할 때면 항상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철새입니다. 이 수천 킬로미터 장거리를 날아다니는 철새의 스태미너의 원천이 바로 옥타코사놀이다라는 이야기가 잘 알려져서인데요. 이 옥타코사놀은 식물의 잎이나 과일 껍질에 존재하는 식물 왁스에서 발견된 성분으로 주로 미강이나 사탕수수에서 많이 추출하게 됩니다. 이 옥타코사놀의 가장 잘 알려진 효과는 바로 지구력 증진인데요. 실제로 이 식약처 인증 기능성 내용 역시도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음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피곤하고 체력이 떨어지면 성욕이나 성기능도 저하되기 마련이죠. 그런 의미에서 이런 체력적인 보강을 통해서 신체 에너지를 보충해줘서 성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. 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산소의 흐름을 개선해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연구들도 있기 때문에 혈관 기능을 좋게 함으로써 성기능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돌아 돌아 생각한다면 성기능 영양제로서도 좀 고려해 볼 수 있겠죠. 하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발기 능력이나 성욕의 증가, 또 남성 호르몬의 증가에 있어서는요, 이 효과가 명확하게 입증된 연구 결과들은 없습니다. 그래서 옥타코사놀은 사실 수험생 영양제로도 잘 알려져 있기도 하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영양 성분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예로부터 스태미너, 정력, 성기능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야관문, 복분자, 옥타코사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
안 먹는 것보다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이 유명세에 비해서는 다소 아쉬운 감이 있죠. 자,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김정은 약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